여러분 그거 아세요? 네이버에서 검색어 설정을 하나도 안 하고 여기다가 엔터를 치면 랜덤 지식이 나와요. 그러면 이런 게 나와. 검색어를 입력하지 않은 경우 재미있는 지식 결과를 랜덤하게 보여드립니다. 이런 것처럼 한 번 더. 매미가 자기 <laughs> 소리를 듣고도 귀가 먹나요? 오늘 매미를 잡았는데 몇 번 들으니까 굉장히 시끄럽고 귀가 먹먹했는데 매미도 자기 소리를 듣고 귀가 먹나요? 아니면 소리를 들을 수나 있나요? 아, 좋아요. 자, 답변이 달렸습니다. 매미의 수컷이 우는 주된 이유는 암컷을 끌기 위함이며 많은 종에 있어서 수컷을 포함한 동종의 개체들을 불러 모아 집단을 이루기 위해 울기도 합니다. 그 밖에 천적 격퇴를 위한 소리와 근접해서 울고 있는 동종 수컷을 방해하기 위한 소리 등도 보고된 바 있다. 매미의 울음은 환경 조건의 변화에, 와, 되게 열심히 써놨네요. <laughs> 좌우가 되는데 귀가 먹는지 안 먹는지 물어봤는데 뭐 참 쓸데없는 얘기가 많아. 특히 매미의 체온이 일정 수준에 되어야 울음을 울 수 있는 조건이 되며 그 체온은 수준, 아, 그니까 귀가 뭐냐고. 자, 쭉 내려서 매미가 어 있다 있다. 파브리 곤충기를 보면 울고 있는 매미 바로 옆에서 대포를 쏘아도 울음을 멈추지 않기 때문에 매미는 소리를 들을 수 없다. 그러므로 수컷이 우는 이유는 암컷을 유혹하기 위한 것이 아니다라고 되어 있는데, 파브르 곤충기에는 매미가 대포 소리에 반응하지 않았던 것은 대포 소리의 주파수대가 그 매미의 가청 범위에 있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나 매미도 엄연히 청각기관이 있고 같은 종류의 울음소리를 들을 수 있다. 매미의 청각기관은 등면의 가운데 가슴동과 배 사이 좌우 양쪽에 있다. 오, 전문가 같아요. 근데 밑에 이 사람은 매미는 귀가 없습니다. <laughs> 자, 어, 매미가 소리를 듣고 귀가 먹냐고 물어봤더니 응, 매미 귀 없어. 응, 사실은 있어. 근데 대포 소리를 못 듣는 거는 주파수 차이야. 수고염. 위에는 약간 전문가스럽다면 아래는 준내 초딩스럽죠? 그런 의미여서 약간 매미가 귀가 먹는지 안 먹는지를 <laughs> 개웃기네. 자, 오! 사막에서 가죽 주머니에 물을 넣으면 새지 않고 계속 시원한 이유는? 과학 시간에 사막에서 가죽 주머니에 물을 넣으면 새지 않고 계속 시원한 이유를 물어보러 숙제하려 그랬네. 알아오라고 해서 찾아봤는데 아무데도 없고 이유를 또 과학적으로 설명하라네요. 제발 도와주세요. 가죽 주머니에 뜨거워지지 않을까? 몇 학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물의 기화열이 큰 건 아시죠? 오, 나 이거 모르는데. 그것은 땀이 흐를 때 선풍기 앞에서 말리면 평소에 선풍기를 쐴 때보다 더 시원하죠? 그 이유는 물이 증발할 때 필요한 열을 신체에서 빼앗아가기 때문입니다. 사막에서 가죽 주머니에 물을 넣으면 가죽에도 땀구멍이 있기 때문에 물이 아주 조금씩 물이 셉니다. 그 물이 증발하면서 가죽 주... 오, 진짜?
가죽 주머니 안에 있는 열을 뺏어간대. 때문에 주머니 속에 있는 물은 시원함을 유지할 수가 있다. 아, 진짜로? 한마디로 정리해드리자면 물의 기화열이 크기 때문에 가죽의 땀구멍으로 인해 조금씩 새는 물이 증발하면서 가죽통 안에 물을 빼앗기 때문. 만약에 틈이 없는 쇠통이나 플라스틱통에 물을 담아간다면 사막에서는 뜨... 어, 진짜? 아니 그러면은 더운 지역 갈 때 얼음물 얼려가는 게 아니라 등산 같은 거 갈 때 가죽 주머니에 물 담아가면 더 시원하겠네? 그죠? 아니 산에 갈 때 얼음물 얼려가지 말고 가죽 주머니에 물, 근데 가죽 주머니를 파냐? 오, 그래, 이런 거 이런 거 나 이런 거 이런 거 많이 봤어. 영화나 그 무협지에서. 근데 이거 그럼 위생은 괜찮나? 씻는 건 어떻게 씻어? 그죠? 개더럽죠? 이걸 왜 사냐고? 약간 멋있잖아. 물이 나오면서 증발하면서 열을 뺏어가서, 왜냐하면 비열이 커서 많은 열을 흡수해야 기체가 돼서 이걸 기화열이라 함. 아, 진짜 간단하게 설명했는데 정말 못 알아먹... 위에 걸 읽고 읽으니까 어떤 말인지 알겠는데 <laughs> 물이 나오면서 증발하면서 열을 뺏어가서, 왜냐하면 비열이 커서 많은... 이거 약간 영어식 문법 아니에요? 물이 나오면서 증발하면서 열을 뺏어감. Because 비열이 커서 많은 열을 흡수해야 기체가 돼서 이걸 기화열이라 함. 약간 좀 뭐, <laughs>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자, 가죽 주머니가 항상 젖어있는데 그 물기가 띄어쓰기 불편해. 그 띄고 물기야. 그 물기라고 하면 약간 웹 같잖아. 스파이더 웹. 증발하면서 열을 뺏어가서 시원한 겁니다.
Three.
<clears throat> 아, 심심님 삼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좋아요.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재밌는 거 많네요. 자, 알라딘이 중국이라니 사실인가요? 알라딘이 중국인이라는 사실이 믿겨지지가 않네요. 정말로 중국인일까요? 알라딘? 알라딘은 인도 사람 아니야? 저도 처음엔 알라딘이 중동 쪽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에스비에스 티비 장학회에 나오더라고요. 다음 에스비에스 티비 장학회 문제보감에 가져온 내용이다. 명제, 아라비안 나이트의 알라딘은 원래 중국 소년이다. 아라비안 나이트는 천칠백삼 년 프랑스 A 갈랑의 부력판이 나온 이후 전세계에 퍼졌으며 현재 리차드 버튼의 영문판이 가장 널리 읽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량의 작, 제갈량 작품을 원본으로 볼 수 있는데 여기에는 아랍어본에 없던 알라딘과 이상한 램프, 알리바바 사십의 돈 이야기를 이미 삽입하였다. 이미 삽입된 내용 중에 중국의 가난한 소년 알라딘이, 근데 알라딘이란 이름이 애초에 중국 이름이 아닌데? 요술의 힘을 가진 램프를 손에 넣고 그 힘으로 국왕의 딸을 아내로 맞아, 뭐 그런 게 있었어? 나 이거 처음 알았어. 알라딘이 요술의 힘을 가진 램프를 손에 넣고 국왕의 딸을 아내로 맞았다는 얘기를 난 처음 알았어 지금. 아니 지가 국왕이 되면 안 되는 거야? 왜? 그것이 바로 알라딘과 이상한 램프이며 여기에서 분명히 알라딘은 중국 소년으로 묘사되어 있다. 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많이 읽힌 리차드 버튼 영화는 중국으로 묘사하고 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성지순례 왔습니다. 시선을 초기화주세요. 이게 무슨 말이죠? 아라비안 나이트라서 아라비아 사람인 줄 알았는데. 어, 나도. 왜 성지순례지?
왜 성지순례지 이게?
위구르 사람인데 여기가 지금 중국 땅이라 중국 소년이라고 하는 거 아닐까요? 실제로 위구르 사람 보면 중동필 나던데.
위구르 그 저쪽 장족 자치구 이쪽이 지금 중국이죠. 예. 정리. 알라딘에 나온 배우 메나 마수드는 이집트인이다. 하지만 알라딘에 나오는 캐릭터는 중국인이다. 그리고 알라딘의 배경나라는 아랍이다. 아니 빡대가리야. 알라딘 배우가 이집트인인 거지 알라딘 캐릭터는 중국인이라고. 누가 중국인이래. 네이버 검색해봐. 이집트 사람이라고 분명히 나와있잖아. 인도 아니었나? 난 인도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알라딘 이야기는 <laughs> 실화가 아닙니다. <laughs> 소설이기 때문에 어느 나라 사람이랑 중요한. <laughs> 아, 맞는 말이지. 야, 어차피 실전 인물도 아닌데. 어, 야, 소설인데. 아, 그러네. 아니, 알라딘이 중국인이든 인도인이든 무슨 상관이야. 어차피 그 책을 쓴 사람은 프랑스 사람이고. 아, <laughs> 아 그러네. 어, 현자네, 현자야. 역시 헨리. 여기서 정리합시다. 자, 알라딘은 <laughs> 중국 사람이다. 하지만 어차피 가상의 인물이기 때문에 중국이든 아니든 중요치 않다. 라는 걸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네 이거. <laughs> 나왔다. 어? 총각무의 어원은? 요리학원에서 총각김치를 배웠는데요. 아무도 왜 이게 총각김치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어, 나 이거 알 것 같아. 나 추측 한번 해볼까? 우리 총각분들이 약간 혈기가 왕성하잖아. 그래서 이제 좀 이렇게 혈기가 왕성한 어떤 신체 변화를 빗대어서 나온 게 아닐까라고 저는 아주 강력하게 추측을 해봅니다. 총각김치의 어원. 우리는 남녀를 나타내는 말이 무척 다양하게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혼인될 나이가 된 성인 남녀를 지칭할 때는 처녀, 총각이란 한자어를 사용합니다. 그 중에 처녀는 그 단어 속에 여가 들어있어서 그때는 어렴풋이 짐작할 수 있지만 총각은 그 어원을 전혀 짐작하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고유어로 생각하기 쉽지요. 하지만 총각은 한자어입니다. 한자어인 초는 지금 다, 아, 총은 지금은 다 총을 모두라는 뜻을 알지만 원래는 꿰매총, 상투찰 총으로 쓰던 겁니다. 각은 물론 뿔, 아, 야, 이 총각이라는 게 상투를 틀어서 총각이라네. 그럼 이 상투 모양인 거네. 아, 나만 이상한 생각한 거 아니야. 아까 총각김치 어원 물어볼 때 채팅창 다 오우야 나왔어. 나만 이상한 생각한 거 아니야. 중국, 중국에서나 우리나라 아이들의 머리를 양쪽으로 갈라 뿔 모양으로 동해 머리는 총각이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머리를 한 사람은 대개가 장가하기 전에 남자였습니다. 이, 여기에 연유해서 생긴 단어가 바로 총각김치예요. 총각김치는 여러분이 잘 아시듯 손가락 굵기만한 어린 무를, 손가락 굵기? 훨씬 크지. 큰 건 막, 막 엄청 큰 것도 있지. 그 어린 무가 마치 총각의 머리와 같은 모습이야.
그런데 이 총각김치를 마치 총각의 생식기를 형상하는 것에 생긴다 착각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절대 그런 것 아니야. 처녀들이나 아주머니들은 이제 아무런 부끄럼 없이 총각김치를 드시도록 하십시오. 아니 이게 왜 부끄러워야 돼? 아니 처녀들이나 아주머니들이 총각김치 먹는 게 부끄러운 사람 한 명도 없었을걸? 아 여성분들 지금 채팅창 아주 아니 철순이 여러분 총각김치 먹을 때 부끄러웠어요? 민망했어요? 안 그랬잖아. 맛있게 먹었잖아. 쪽쪽 빨아서 앙 찝어서 맛있게 먹었잖아. 왜 왜, 왜 부끄러워 그게 맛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나, 나는 아 그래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맞습니다. 그렇게 오해했어요. 총각의 생식기를 형상하는 것이 생긴다고 저 착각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그렇게 생각한 사람 많았잖아. 총각이라는 게 이 상투라고 생각한 사람 많이 없었잖아. 알고 있었어요? 알겠습니다. 몰랐다면 지금 알면 됐죠. 앞으로 절대 그런 오해하지 마시고 어, 여성 시청자분들도 총각김치 부끄럼 없이 드시도록 하십시오. 주말 폭식을 대체할 체지방 빼주는 운동. 오케이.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죠. <laughs> 개미에 혀 있어요? 어, 이때 근데. 어, 나, 야, 개미에 혀가 있대. 어, 개미 혀가 나 있는지 몰랐어. 어, 궁금하다. 성체 개미는 액체로 된 음식만 소화한다. 몇몇 개미는 고체로 된 씨앗과 같은 음식물로부터 영양분을 얻는다. 그러나 그들은 고체 음식물을 삼키기 전에 액화시켜야 한다. 아, 진짜? 한 번은 입 안쪽으로 고체 음식이 입 통로에 바로 밑에 소시로 조금씩 들어온다. 오, 미친. 처음 알았어. 난 당연히 없을 줄 알았어. 그래서 비웃은 거야. 왜냐면 개미 보면은 옆에 이 뾰족한 걸로 갈아가지고 액체를 내서 녹여서 그냥 흡수한다고 알고 있거든? 근데 혀로 핥아먹는 건 몰랐어. 와, 개미의 혀가 있다? 와, 진짜 처음 알았다. 자, 다음. 왜 옛날엔 오줌을 싸면 소금을 얻어와야 했을까? 안녕하세요. 궁금한 것이 많은 한 어린이입니다. 그러, 오줌 쌌나봐. 그런데요, 옛날엔 오줌을 싸면 소금을 얻어와야 했잖아요. 왜 하필 소금일까요? 설탕도 있고 단 걸 좋아하는 인. 후추도 있고 밀가루도 있겠고. 그러면 옛날에 가루는 소금밖에 없었나요? 저희 어머니께서 소금 비싸다고 했는데 질문 들어갑니다. 왜 하필 옛날엔 소금을 얻어와야 했을까? 옛날엔 소금이 비싸서 그랬을까? 저는 비싸서 그랬다는 걸 알고 있는데. 옛날에 가루가 소금밖에 없었을까? 아이가 소금을 가져오면 소금을 어디다 썼을까? 먹었겠지. 저는 이거 한번 예상해 볼까요? 자, 여러분이 오줌을 쌌어. 너 이 새끼 나이가 몇 갠데 오줌을 쳤어! 옆집 가서 소금 얻어와. 키 쓰고 얻어오거든? 내가 알기로는 약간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알고 있어. 하나는 그러니까 창피하게 만들어서 다음부터 오줌을 안 싸게 하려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염분의 보충이 아니었을까? 뭐 비싼 것도 이제 있겠지만 그 염분이 되게 중요한 저거잖아. 그래서 그런 게 아닐까? <clears throat> 염분 보충? 우리나라에서 예전부터 내려오는 민간요법 의타법이라는 것이 있는데 질병을 <clears throat> 일으킨 역신을 퇴치하기 위해 다른 어떤 힘을 빌어 역신을 쫓아 질병을 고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에는 부적의 힘. 아, 속, 야, 맞아. 그거 있어. 나, 나 세계 일주 갔다 왔을 때요. 나 세계 일주 갔다 왔을 때 일 년 만에 엄마가 오잖아. 그래서 공항에서 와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들어올라 그랬는데 엄마가 내가 온다, 그날 온다는 얘기를 안 하고 왔거든? 그냥 갑자기 그냥 칠레에서 막 이렇게 있다가 여기 넘어왔다가 이렇게 있다가 그냥 온 거야. 비행기 값 싼 거 나와가지고. 근데 벨을 눌렀지. 전화기도 없으니까. 띵동 하니까 누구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엄마 나 이랬더니 엄마가 되게 당황하신 거. 어? 어? 그래서 내가 문을 열고 반가워서 나는 포옹을 하려고 그랬지. 또 이제 여행 갔다 왔으니까 엄마 이렇게, 엄마가 갑자기 날 밀어내더니 저희 들어오지 말래. 기다리래. 소금을 나한테 뿌렸어. 여행, 여행 갔다 와서 그러니까 소금을 나한테 뿌렸어. 아, 그랬던 기억이 있네요. 한방에서 소금을 소변과 관련한 신장의 기능을 튼튼하게 도움을 주는 음식. 아, 이게 좀 그럴싸하긴 하겠다. 역한 나쁜 기운도 있지만 오줌을 싼다는 건 신장의 문제. 그렇다면 신장을 튼튼하게 해준다. 돼지고기 소금 간하지 마. 그런 거 아니야. 이런 이유로 오줌을 싸는 아이에게 소금을 얻어, 이곳에 소금을 얻어 집에 두고 먹었습니다. 참고로 어머니들이 <laughs> 주의해야 할 점은 이때 키 쓰고 소금 얻는 과정에서 놀림당하면서 어린이나 어머니에 대한 원망과 적개심이 커질 뿐 아니라 부끄러움 때문에 소심한 성격이 소유자가 될 부정적인 영향이 큽니다. 허브솔트라니 뭐 이 사람 왜 하는 거야? 아, 재밌네요 이거. 어? 자, 오, 열네 살이 대학생이면 버스 요금은 어떻게 내요? 티비 같은데 보면은요. 할머니가 초등학교 다니고 애가 대학교 합격하고 아줌마 할머니들이 중고등학교 다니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럴 때 버스 요금 어떻게 내나요? 아니, 제가 버스를 타면서 느낀 건데요. 생일이 빨라서 일찍 중학교에 들어온 애가 버스카드를 찍었더니 초등학생 요금이 나가는 거예요. 그랬더니 버스 아저씨가 너 뭐냐고 막 따지고, 그렇다면 중학교 다니는 아줌마나 아저씨 할머니는 중학생 요금 돼야 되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억지 같지만 이게 억지면 버스 아저씨는 억지 졸라 심한 거거든요. <laughs> 아, 그러네. 졸라 심하네. 아니, 맞네. 아니, 중학생이고 나이로 해야지. 이게 우리가 학교 때문에 빠른이라는 시스템이 있긴 하지만 우리가 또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이 빠른 시스템이라는 게 또 그 사회 나갔을 때는 또 달라. 법적으로 빠른 생일에, 그래서 약간 빠른 생일 애들이 대학교에 들어가잖아? 그러면은 남들 다 술 먹을 때 얘네는 못 먹어. 뭐 그런 거 있음, 내가 알기로. 그래가지고 억지 졸라 심한 거거든요. 자, 만 십삼 세 생일이 나갈 수 있는 중학생이든 대학생이든 무조건 어린이 요금을 내는 게 맞습니다. 또한 만 십구 세 미만인 경우에는 대학생이라도 청소년 대감입니다. 이는 티머니 시스템의 자체에 의한 것입니다. 이 아저씨 억지가 졸라 심한 거거든요. 아울러 성인인데 중고등학교에 재학하는 경우 청소년 요금 적용 대상이, 어 진짜? 우리나라 교육법상으로 규정되어 있으며 우리은행에서 학생 교통카드를 발급받거나 혹은 한국 스마트카드, 이비카드의 측의 재학 증명서를 대보낸다면 해당 학교 졸업일까지 청, 오 미친.
버스 기사들은 위와 같은 경우에 대해 절대로 간섭할 권한이 없습니다. 청소년 어린이 요금에 대해 버스 기사의 윽박지르는 행위는 서울시의 정책을 거스르는 행위이며 분명 중고등학교에 재학 중인데도 성인이라는 이유로 일반 요금을 강요하는 교육법 위반. 오, 미친. 그렇지. 유급생들을 위한 거지. 일 년 꿀은 애들. 삼 차 수정. 티머니, 이비, 달만기 같은 경우는 환승 적용이 가능합니다. 버스기사들이 윽박지르면 신고하기 바랍니다. 한마디로 십사 세가 대학교를 재학 중이든 아니든 카드로 버스 요금 낼 때는 청소년으로 내는 겁니다. 학년 같은 거에 상관없이 요금은 나이대로 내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학교 안 다니는 아이들을 위해 학생 요금을 청소년 요금으로 바꾸고. 오! 당연히 열네 살이 대학생이면 열네 살인 중학생 요금을 내야 하는 거죠. 뭐 초등학교 다니는 할머니, 할머니 요금을 내야 하는 거고요. 오. 학교를 다니더라도 이미 성인이랍니다. 나이로 내신다고 보면 맞겠죠. 아니래. 학교 다니면 저거 학생 요금으로 낸대. 성인이 아니니 초등 요금 내야죠. 어, 이거 궁금했어. <laughs> 나 이거 질문이 웃겼어. 이게 억지면 버스 아저씨는 억지 졸라 심한 거거든요. <laughs> 아, 이런 거 좋아. 자, 이 호선 열차 한 번 타면 열차가 네 시간 동안 순환하나요? 아니, 친구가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해서 물어봅니다. 제가 알기로는 열차마다 종착지가 있다고 들었는데 한 열차가, 열차가 네 시간 동안 이 호선에서 빙빙 돌 수 있나요? 제가 한번 답변을 해볼까요? 있습니다. 순환 열차는 돕니다. 근데 계속 맨날 첫날 도는 게 아니라 일정 주기가 있을 거야. 그럼 차고지로 들어가고 갈아타야 돼요. 보통 그렇게 들어가는 지하철역이 성수역. 성수역이 있다고 알고 있거든. 성수에서 맨날 하면 내리라 그러거든. 어, 좀 그렇게 알고 있어. 이 호선은. 기본적으로 이 호선 열차는 네 시간 이상씩 돕니다. 네 시간 미만으로 도는 열차가 오히려 드뭅니다. 너 임마 친구한테 혼났다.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 아니라 이게 맞는데? 종착이 저가 중간에 여러 바퀴 돌고 들어가기 때문에 네 시간에 맞다. 열 시간 이상 운행한다. 외선 순환, 내선 순환. 맞아, 이거 외선과 내선이 순환은 도는 건데 이쪽으로도 시계로 방향으로 도느냐 반대 방향으로 도느냐에 따라 내선 외선이 갈라져. 이 열차는 최소한 한 바퀴 이상은 더 돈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간혹 신도림행이나 성수행 같은 열차들도 있죠. 이 열차들은 이번에 도는 게 마지막 바퀴이고 신도림이나 성수역 가서 운행을 끝낸다는 의미입니다. 이거는 막차 타보면, 술 먹고 막차 타보면 느껴집니다. 네 시간까지는 아니고, 어, 잠깐만, 이러면 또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네. 세 시간 조금 넘는 시간 정도 됩니다. 와, 친절하게 써놨네요. 건대입구 구의, 강변, 잠실로, 잠실, 잠실내 종합병원, 삼성, 선릉, 역삼, 강남, 교대, 서초, 왕배, 사당, 낙산, 서울대, 목천, 신림, 신대, 방송, 옛날에 그 있었는데. 자, 네 시간 동안 돌 수는 없대요. 보통 한 세 시간 정도랍니다. 여기서 성수역에서 열차 번호가 바뀌었다는 건 열차가 바뀐 거죠. 아니야, 아니야. 여기 보면은 성수에서 성수까지 돌고 열차가 바뀌었대. 뭐 별 중요하진 않은데 친구랑 잘 봐. 얘가 글을 쓸 때 친구가 말도 안 되는 거짓말에서 물어본다는 건 친구랑 이미 언쟁을 벌인 거야. 네가 맞니 내가 맞니. 그렇기 때문에 이건 중요할 수 있어요. 친구랑 언쟁을 벌였기 때문에 어 그렇다고 하면 이건 분명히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 만원빵 했을 수 있다는 것. 자, 이렇게 해서 어 이거 재밌다. 이거 가끔 해도 재밌겠다. 랜덤 지식 결과 하는 거. 이거 재밌다. 지식인이 재밌네.